안녕하세요. 오현지 팝송스쿨입니다. 오늘 수업곡은요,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 팝의 여신이라고 불리웠던 올리비아 뉴튼 존의 Let Me Be There입니다. 아, 먼저 올리비아 뉴튼 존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도록 할까요? 아, 올리비아 뉴튼 존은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 캠브리지에서 성악가이자 또 대학 교수였던 아버지와 물리학자 집안 출신의 어머니 사이에서 막내딸로 출생하게 되었죠. 어, 최초의 히트곡은 밥 딜런의 노래를 커버한 If You're Not For You이며 어, 천구백칠십삼 년 발표한 Let Me Be There로 빌보드 싱글 차트 육 위 또는 캐나다 싱글 차트 이 위를 기록하게 되지요. 또 그래미 최우수 여성 컨트리 보컬상을 받기도 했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또 천구백칠십팔 년 뮤지컬을 영화화한 그리스에서 주인공 샌디 역을 맡아서 존 트라볼타와 함께 출연했는데 할리우드 사상 가장 성공한 영화 음악으로 또 꼽히지요. 팔십일 년 또 Physical이란 노래를 발표하게 됐는데 십 주 연속 빌보드 차트 일 위를 하게 되었고요. 대단하죠. 십 주 연속이라고 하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또 헬스로빅 장면을 우리 이제 기억하실 텐데 그 장면을 이제 보여주게 되었는데 이제 올리비아 뉴튼 존이 크게 성공하게 되자 이것을 계기로 많은 배우들이 에어로빅 비디오 제작을 하게 되었다고 하지요. 올리비아 뉴튼 존이 우리에게 이제 불러줬던 노래는 참 많은데 그 중에서도 또 If You Love Me, Let Me Know 이런 노래는 뭐 오 위까지 갔었고요. 또 Please 미스터 Please 이것도 또 오 위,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I Honestly Love You, 또 Have You Never Been Mellow 뭐 이런 노래들이요. 그 다음에 올리비아 뉴튼 존은 한국 사람들이 참 많이 좋아해서요. 이천 년대 첫 내한 이후에 어, 또 이천십육 년 두 번째 내한 공연을 했었고요. 음. 저 자, 그 장소에 가서 이제 공연을 봤는데 여전히 아름다우시고 또 열정적으로 성실하게 음악회를 또 했던, 공연을 했던 그런 거를 기억하는데 요즘엔 건강상 많이 나빠져서 어, 좀 아쉬운 마음이 좀 있네요.
오케이, Let me be there. 가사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ver you go, 당신이 가는 곳마다. Wherever you may wander in your life. 여기서 wander는 방황하는 거죠. In your life, 당신의 삶에 wander, 방황하는 곳마다. 당신은 방황하는 곳마다 surely you know, 당신은 알 거예요. 무엇을요? I always wanna be there. 항상 내가 거기 있기를 원한다는 것을요. Holding your hand, 당신의 손을 잡으며 and standing by to catch you when you fall. When you fall이니까 당신이 절망할 때 standing by니까요. 대기하는 거죠. To catch you, 당신을 구하기 위해서 standing by, 항상 내가 대기할게요. Seeing you through in everything you do. Seeing you through니까요. 내가 지켜볼 거예요. In everything you do. 당신이 하고 있는 모든 것을. 그 다음에 이 노래에 이제 repeat 되는 부분인데요. 한 세 번 정도 repeat 되는 것 같아요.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당신의 아침에도 내가 거기 있게 해주세요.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당신의 밤에도 내가 거기 있게 해주세요. Change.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잘못되는 모든 것을 내가 make it right. 잘 되도록 바꾸어 줄게요. Change, 바꾸어 줄게요. Let me take you. 데려갈게요. 어디로요? Through the wonderland. 낙원으로 데려갈게요. That only two can share. 그런데 그 낙원은 오직 우리 둘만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wonderland죠. 낙원으로. 내가 당신을 데려갈게요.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내가 원하는 것은 let me be there. 오직 내가 거기 있게 하는 것이에요. 네. Watching you grow. 당신의 자라는 것을 내가 지켜보고 and going through the changes in your life. 당신 삶의 변화를 내가 going through 이끌어가는 거. That's how I know. 난 당신을 알고 있고 I will always wanna be there. 난 항상 거기 있기를 바래요.
Whenever you feel. When, when에다가 ever를 붙여서요. 느낄 때마다. Whenever you feel. 필요하다가 느낄 때마다. 어떤 걸 느끼나요? You need a friend. 친구가 필요하다는 것을 느낄 때. 어떤 친구? To lean on. 당신이 누군가에게 기대는 거. Lean on. 기댈 친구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Here I am. 내가 여기 있잖아요. Whenever you call. 당신이 나를 부를 때마다. You know I will be there. 난 거기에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반복 구간이요. 아까 repeat 되는 부분 세 번 정도 나온다고 했잖아요. Let me be there in your morning. Let me be there in your night. Let me change whatever's wrong and make it right. Let me take you through that wonderland that only two can share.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여기 부분은 끝날 때 두 번 해주시면 되시겠네요. All I ask you is let me be there. 이렇게 가사 내용 살펴보았고요. 어, 자, 상세한 연습은 음, 다음 편에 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